네, 이곳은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의 556-19번지와 20번지 대지입니다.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대지의 앞부분, 현재 코너 부분에 있는 대지가 건물이 위치를 하게 되고요. 그 건물 뒤쪽, 지금 우리가 보는 화면에서 오른쪽 부분에는 유원장을 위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유원장 부분에는 석축이나 옹벽 또는 자연석으로 경사도에 맞게끔 건물을 유원장을 설계를 하고, 또 그곳에 난간이랄지 안전대를 설치를 해서 유원장으로 쓰면 문제는 없겠습니다. 그러나 건물을 배치하는데 건물 3층에 현재의 3층 건물인데 지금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저 뒤쪽에 있는 빨간 지붕의 건물과 저희 건물과에는 대략 한 6m 정도, 그 이상일지 이하일지는 정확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런 정도의 경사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자연석으로나 또는 옹벽으로 공사를 하더라도 공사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지하층을 활용해서 최대한 경사를 그 건물로서 극복하는 방법을 건축주께서 제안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다 반영을 한다면 좀 새로운 디자인이 나올 것 같습니다.